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학교 성적은 뛰어난데 표준 시험 점수가 낮게 나왔습니다. 이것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에서 All A를 받는 학생이 SAT나 ACT 같은 표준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고 섣불리 Dream School 지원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표준 시험 점수가 예상치보다 또는 기대치보다 낮게 나왔을 경우 시험 점수를 숨기려 들지 말고 다른 강점을 대입 원서에서 부각시키는 전략을 구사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때 독특하거나 창조적인 과외 활동 경험이 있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우선 가장 기본이 되는 대입 원서를 통해서 과외 활동 경험을 소개를 합니다. Common App의 경우 activity 섹션에 활동을 10개까지만 적어 넣게 되어 있습니다. 글자 수도 넉넉하지 않아서 학생들이 아주 애를 먹습니다. 만약 과외 활동의 우수성을 알리고 싶다면 resume가 해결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Common App 추가 정보 Additional Information section 안에 resume를 첨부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과외 활동을 깊이 있게 소개하기를 원하는 학생들은 이것을 이용하면 됩니다. Resume를 통해서 입학 사정관에게 선택한 전공이나 꿈꾸는 커리어에 대해서 뜨거운 열정이 있다는 점을 각인시키도록 합니다. 디지털 방식을 이용하는 것도 고려해 봄직합니다. LinkedIn profile을 통해서 그동안 해온 과외 활동을 상세히 소개하는 것입니다. Common App을 통해서 업로드하는 resume 안에 LinkedIn profile 링크를 걸어 놓으면 됩니다. 대학 졸업한 학생이나 구직자들만 LinkedIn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고교생들에게도 LinkedIn은 훌륭한 tool이 될 수 있습니다. 학생의 목표나 관심사를 LinkedIn 헤드라인에 표출을 하면 들여다보는 사람의 눈을 사로잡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Resume를 통해서 전달할 수 없는 학생의 야망이나 포부를 LinkedIn profile을 통해서 전달하는 것입니다. 어떤 학생들은 학교가 제공하는 활동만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학교 밖으로 activity 영토를 넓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어디 가서 원주민 언어를 배우거나 wingsuit을 입고 절벽 아래로 뛰어내리라는 말은 아닙니다. 학교 밖에서도 관심사를 쫓으라는 얘기입니다. 노래 부르기가 취미이자 특기라면 같은 것을 좋아하고 즐기는 친구 몇 명을 모아서 동네 양로원을 방문해 즉석 공연을 개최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대학 입시에서 시험 점수가 중요하기는 하지만 입학 사정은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holistic review 방식입니다. 과외 활동을 통해서 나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고 나의 특별함을 대입 원서에 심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